내가 담당하는 건 이제 응급질환 중에 어, 복부의 질환을 주로 수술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질환을 보면 응급실로 오는 중환자, 외상 중환자 보면 세부 전문의 응급 중환자 외상이 있잖아요. 그 질환을 주로 담당을 하죠.
종합병원이라고 얘기하는 대학병원, 큰 병원들 다음으로 급성기를 담당하는 일반 종합병원 중에 척추 관절, 또 신경과, 신경외과, 또 외과적 수술에 암을 제외한 급성기 질환 수술을 전적으로 담당하는 종합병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외과에서는 가장 많이 오는 게 이제 배 아파서 오는 사람들, 우리가 쉽게 말하는 맹장염, 맹장염이라고 하는 급성 충수 돌기염이 일 번, 그 다음에 이제 복막염이라고 하는 배가 너무 아파서 오신 복막염, 이런 것들을 주로 담당하는 급성기 질환의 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외과예요. 지금 복강경이라고 하는 수술 주로 많이 해요. 복강경은 뭐냐면 어, 배를 째고 들어가긴 하지만 구멍을 뚫는 위주의 수술이라 이렇게 되면 회복 속도가 빠르고, 탈장은 보통 예전 같으면 사, 오일 입원했다고 치면 요즘은 하루, 맹장도 하루나 이틀이면 다 끝나고 사회로 복귀가 빨라지죠. 주로 하루나 이틀에서 수술 경과가 좋아요. 그렇게 걸린 우리는 오면 환자의 조건만 딱 맞으면 바로, 또는 그 다음날 바로 수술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병원, 우리 병원의 장점은 환자가 왔을 때 원하는 시간에 빨리 급속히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일단은 뭐든지 조기 진료, 조기 진찰, 또 조기 치료가 원칙이에요. 여러 가지 기준 중에 이제 어, 어디가 조금 불편하거나 그러면 반드시 와서 진찰을 받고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제일 우선이고, 외과적으로 와서는 금식하고 오시는 게 제일 좋고, 그건 외과적으로 기본을 지켜주시면 제일 좋죠.